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정부가 세수를 늘리기 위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칼날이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우리 주식시장, 그리고 스몰캡 투자자들입니다. 본론 일 대주주 양도세 기준 변경 움직임. 여의도 증권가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주식 양도소득세 과세 기준을 손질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종목당 오십억 원 이상을 보유한 경우에만 대주주로 간주해 양도세를 매기는데, 이 기준을 대폭 낮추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해마다 연말이 되면 반복되는 양도세 회피용 매도가 올해는 더 거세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특히 시가총액이 작은 소형주, 이른바 스몰캡 종목들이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본론 이증권 거래세도 인상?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부는 증권거래세율 인상도 함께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그동안 양도세와 증권거래세를 단계적으로 인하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서 줄어든 세수를 메우기 위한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에 따르면 증권거래세 인하로 지난 삼 년간 약 사조 원 넘는 세수가 빠졌고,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로 앞으로도 연평균 일조 사천억 원 이상이 비게 된다는 겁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이 손실을 메워야 하고 결국 증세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본론 삼 코스피 오천 공약의 배당 정책 진통. 정부는 또 다른 방법으로 배당 소득 분리과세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코스피 오천을 위한 핵심 정책 중 하나로 꼽힙니다. 하지만 국회에서는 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부자 감세라는 프레임을 의식해 배당 성향 삼십오 퍼센트 이상, 배당 수익률, 주가 순자산 비율 같은 복잡한 조건들을 도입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전문가들은 조건이 지나치게 까다로우면 실효성이 떨어지고 결국 정책 효과가 반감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시장도 이 같은 혼란을 어느 정도 선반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현실화되면 증시는 다시 한번 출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의 변화는 단순한 세금 이슈가 아닙니다. 정부 재정과 주식시장, 투자자의 심리가 서로 뒤엉켜 있는 복잡한 구조 속에서 증시 리스크가 또 다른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는 셈입니다. 개미 투자자들이 알아야 할 건 단 하나. 지금은 단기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가 더 중요한 시기라는 점입니다. 출구가 보일 때까지 한 발 물러서서 지켜볼 시간일지도 모릅니다.